자, 계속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어떤 중생이 향이나 꽃을 받들어 보시하면 10가지 공덕을 얻는다. 향이나 꽃을 받들어 보시하면, 향, 꽃. 그래서 이제 향기로운 그런 향, 그 다음에 그 아름답고 향이 나는 예쁜 꽃을 보시하면 얻게 되는 10가지 공덕. 첫째는 세상에 살면 꽃과 같고 꽃과 같이 세상에 살게 된다. 사람들이 다 꽃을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꽃은 예쁘고 아름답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꽃과 같이 그렇게 귀한 삶을 살게 된다. 사랑받는 삶을 살게 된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둘째는 몸에 냄새가 없으며, 몸에 냄새가 없으며, 그래서 항상 몸에서 꽃향기가 난다. 몸에서 향기로운 냄새가 난다. 그래서 향과 꽃을 이제 불법승 삼보에 보시하게 되며 이와 같이 몸에 냄새가 없으며, 셋째는 복의 향기와 계율의 향기가 사방에 풍기고, 복의 향기와 계율의 향기, 그러니까 이것은 그 사람의 맑고 깨끗한 그런 복덕과 계율의 힘을 뜻하는 거겠죠. 그 사람이 타고난 복덕의 향기, 그 사람의 맑고 깨끗한 계율의 향기가 널리 사방에 중생들에게 퍼지게 된다. 넷째는 어디에 나든지 코가 완전하며, 코가 완전하다. 그러니까 이제 코가 완전하다는 것은 이제 코가 잘생긴 코로 태어난다. 이제 멀쩡한 잘생긴 코로 태어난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을 거고, 그리고 이제 항상 이제 건강하고 튼튼한 코. 우리 주변 보면 막 비염 같은 걸로 고생하는 분들 많잖아요. 축농증, 비염 같은 걸로. 그래서 코가 완전하며, 다섯째는 세상에서 뛰어나 사람들이 우러러보고, 그렇죠? 꽃과 같은 존재가 되니까 꽃과 같은 존재의 아름다운 복의 향기와 계율의 향기를 사방에 널리 이제 퍼뜨리게 되니까 세상에서 뛰어난 존재가 되어 사람들이 우러러보게 되고, 여섯째는 몸이 항상 향기롭고 깨끗하며, 불법승 상보의 향을 보시하고 그 다음에 이제 꽃을 보시한 공덕으로 몸이 항상 향기롭고 깨끗하며, 일곱째는 바른 법을 즐겨하고 받들어 지녀 읽고 외우고 바른 법을 즐겨한다. 그러니까 올바른 법, 좋은 법을 만나게 되고 그 좋은 법을 받들어 마음에 되새기고 그런 공부하는 그런 정법을 만나서 정법, 바른 법을 닦을 수 있는 그런 좋은 공덕을 얻게 된다. 여덟째는 큰 복의 가품을 갖추며 태어날 때 큰 복을 가지고 태어나며, 아홉째는 목숨을 마치고는 천상, 하늘세계에 태어나고, 열째는 열반, 번뇌와 욕망이 소멸하고 생사윤회에서 벗어난 깨달음의 세계, 열반을 빨리 증득한다, 얻게 된다. 이것이 이른바 향이나 꽃을 받들어 보시하면 10가지 공덕을 얻는다는 것이다. <laughs> 예, 향과 꽃을 보시할 때 이와 같은 공덕을 얻게 된다. 제가 갑자기 이제 생각나는 일화가 있는데, 오래전에 저랑 이제 친한 스님이 저기 오래전 얘기예요. 예전에 한참 됐어요. 한참 전에 저랑 친했던 스님이 저기 불광사 아시죠? 송파구의 불광사 광덕 큰 스님께서 불사하신 그런 이제 불광사라는 사찰에 이제 중요한 소임을 맡으신 스님이 있었는데, 제가 우연히 그 불광사에 이제 제가 놀러 가게 됐어요. 그 스님 만나러. 그래서 스님 만나러 가기 전에, 스님 제가 뭐 사갈 거 있나요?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제가 가면서 사갈 거 있나요? 했더니 스님 빵 좀 사와 이러더라고요. 빵 먹고 싶어, 빵 좀 사와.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면서, 보통 큰 절에는 빵이 좀 흔해요. 도심지 큰 절에는. 왜냐하면 신도들이 빵 같은 거 많이 올리거든요. 이제 빵 같은 거 많이 올리고 그러셔서 뭐 과자나 빵이나 이런 걸 좀 많이 올리시잖아요. 그래서 아니 내 살다 살다 아니 내 빵 사달라는 스님은 처음 봤다고, 왜 절에 빵 없어요? 했더니 그 스님이 이제 하신 말이, 우리 불광사 신도들은 꽃만 올려 <laughs> 이래가지고 제가 한참 웃었어요. 그래서 그 광덕스님께서 법문하실 때 그 꽃공양을 올리면 좋다, 꽃을 올리면 좋다, 뭐 이런 법문을 예전에 많이 하셨었나 봐요. 그래서 우리 불광사 신도들은 꽃만 올려, 근데 꽃을 먹을 수는 없잖아 <laughs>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갈 때 이제 그 맛있는 빵을 좀 푸짐하게 사간 적이 있었는데, 예, 그래서 뭐 빵 공양 올리는 것도 좋은데, 예, 그 꽃 공양 올리는 것도 큰 공덕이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생각나서 우스갯소리를 했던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이와 같이 향이나 꽃을 받들어 보시하면 이와 같이 큰 공덕이 있다.
이제 여러분들 눈치채셨겠지만 앞에서 옷을 보시하는 공덕, 뭐 음식을 보시하는 공덕, 종이나 요령을 보시하는 공덕, 뭐 번이나 깃발을 보시하는 공덕 등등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무엇을 보시하든 무언가 그 사람을 위해서 불법승 삼보와 중생들을 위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무언가 그 존재들에게 보탬이 될 수 있는 그 어떠한 보시 공양이라고 하더라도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보시하면 다 이와 같이 그냥 똑같은 공덕을 얻게 됩니다. 다 비슷비슷한 공덕을 얻게 돼요. 그러니까 무엇을 보시하냐라고 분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지금 그분들에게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을 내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그냥 보시하는 것, 그 보시 공덕의 힘으로 내 안에 공덕 창고에, 내 안에 공덕 창고에 공덕이 무럭무럭 자라나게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일 어떤 중생이 등불을 받들어 보시하면 10가지 공덕을 얻는다. 등불. 이제 등불은 부처님 전에 초공양 올리는 것도 등불이 될 수 있을 거고요. 또 인등공양이라고 하죠. 이렇게 정성스럽게 부처님 불전에 인등을 올리는 것도 등불공양이 될 수 있을 것이고, 그 등불공양의 대표적인 게 연등공양이 되겠죠. 연등, 부처님 오신 날 연등공양 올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등불, 초공양도 되고 인등공양도 되고 연등공양도 되고. 등불을 받들어 보시하면 10가지 공덕을 얻는다. 즉, 첫째는 세상을 등불처럼 비추고, 둘째는 어디 나든지 눈이 완전하며, 눈이 완전하다. 그래서 눈이 밝고 환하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시력이 굉장히 나빠요. 제가 완전 고도근시에다가 뭐 오른쪽 눈이 제가 실명 위기가 와가지고 오른쪽 눈 막 수술 받고 고생을 엄청 엄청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왼쪽 눈을 감으면 오른쪽 눈은 이렇게 색깔만 보이지 물건이 잘 안 보일 정도로 저는 이렇게 오른쪽 눈도 거의 아주 심각할 정도로 이제 시력 상태가 안 좋은데, 이제 이런 내용을 보면 아우, 내가 전생에 등불 공양을 안 올렸나? <laughs> 전생에 내가 등불 공양을 안 올렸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언젠가부터는 저도 항상 부처님 오신 날이 되면 항상 다른 사찰에 이제 좀 인연 있는 사찰에 꼭 연등 공양 꼭 세네 개, 막 5개씩, 하여튼 어떤 일이 있어도 3개 이상은 제가 연등 공양 올리려고 노력하거든요. 예, 그래서 등불 공양을 올리면 눈이 완전하며, 제가 전생에 이 등불 공양을 많이 안 올렸는지 아니면 등불과 관련된 어떤 악업을 지었는지 이제 제가 눈이 좀 많이 안 좋습니다.
셋째는 천안을 얻고, 천안, 모든 것을 꿰뚫어보는 눈의 신통력, 천안통을 얻는다. 하늘 눈이라고 하죠. 하늘의 눈, 천안통을 얻게 되고, 넷째는 선하거나 악한 법에 대해 좋은 지혜를 얻으며, 그러니까 등불 공양으로 인해서 내 마음에 지혜와 총명도 환하고 밝아진다는 거예요. 지혜와 총명이 환하고 밝아져서 바른 법과 삿된 법, 착한 법과 악한 법을 환하게 올바르게 판단할 수가 있으며, 다섯째는 큰 어둠을 없애고 큰 어둠을 없앤다. 그래서 큰 어둠, 그래서 뭐 우리 마음 안에 있는 그런 이제 어두운 마음을 없애준다. 이렇게도 이제 이해하실 수 있겠죠. 여섯째는 밝은 지혜를 얻으며 밝은 지혜를 얻게 된다. 일곱째는 세상에 흘러다니되, 그러니까 세상을 살아가되, 세상에서 살아가되 언제나 어두운 곳에서는 살지 않고, 그러니까 항상 밝고 긍정적으로, 밝고 긍정적인 곳에서 살아간다. 환하고 밝게 살아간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죠. 환하고 밝게 그런 좋은 환경 속에서 살아가고, 여덟째는 큰 복의 가품을 갖추며 태어날 때 이제 큰 복을 가지고 태어난다는 뜻입니다. 아홉째는 목숨을 마치고는 천상에 나고, 천상 하늘세계에 태어나고, 열째는 열반을 빨리 증득한다. 번뇌와 욕망이 소멸한 생사윤회에서 벗어난 깨달음의 세계, 열반을 빨리 증득한다. 이것이 이른바 등불을 받들어 보시하면 10가지 공덕을 얻는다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무엇을 보시하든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불법승 삼보에 보시하고 내 주변에 있는 이웃들, 힘들고 괴롭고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그렇게 후원하고 기부하고 보시하면 이와 같이 크나큰 공덕을 얻게 될 것이다 라는 지금까지 보시공덕에 대한 그런 사례들, 보시공덕에 대한 이야기들을 우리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이 모든 것은 다 부처님 경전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만일 어떤 중생이 공경하고 합장하면 10가지 공덕을 얻는다. 어떤 중생이 불법승 삼보, 부처님, 가르침, 그리고 거룩한 수행자분들을 위해서 공경하는 마음으로 합장하는 것만으로도 크나큰 10가지 공덕을 얻게 된다. 자, 한번 살펴볼까요?
첫째는 훌륭한 복의 가품을 얻고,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훌륭한 복을, 뛰어난 좋은 복을 가지고 태어난다. 그러니까 공경하는 마음으로 불법승을 향해서 존경하는 마음으로 합장하는 것 자체가 큰 복이 쌓인다는 겁니다. 둘째는 높은 종족으로 태어나며, 높은 종족, 그러니까 귀한 가문, 좋은 가문, 그런 훌륭한 가문에 태어나며, 이제 부처님 당시에는 이제 신분 계급 제도였지 않습니까? 그런 신분 제도가 있었던 시대이기 때문에 부처님께서 그렇게 좋은 집안, 좋은 가문, 그런 훌륭한 종족으로 태어나게 된다라고 표현하신 겁니다. 셋째는 훌륭하고 묘한 몸을 얻고, 훌륭하고 묘한 몸, 아주 좋은 몸을 얻게 되고, 넷째는 묘한 음성을 얻으며, 묘한 음성, 아주 좋은 목소리를 얻게 되고, 다섯째는 묘한 일산을 얻고, 일산 앞에서 여러 번 설명드렸죠? 해를 가려주는 그런 양산을 일산이라고 한다고 했죠? 그래서 좋은 일산을 얻는다. 여섯, 이 일산은, 좋은 일산은 이 부처님 당시 신분 계급제도였을 때에는 그런 좋은 가문, 부잣집에서나 이렇게 좋은 일산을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좋은 일산, 묘한 일산을 얻는다는 것은 부유하고 부귀하고 풍요롭고 풍족한 그런 삶을 살아간다라고 확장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여섯째는 묘한 변재를 얻으며, 변재, 아주 훌륭한 말솜씨, 훌륭한 말재주를 변재라고 한다고 했죠. 그래서 술술 술술 이제 말을 잘하는, 술술 말문이 막히지 않고 술술 말이 나오는 그런 훌륭한 좋은 변재를 얻으며, 일곱째는 묘한 믿음을 얻고, 믿음을 얻는다. 이제 이 합장하고 공경한 이 마음의 힘에 의해서 불법승 삼보에 대한 훌륭한 좋은 믿음을 성취하게 되고, 여덟째는 묘한 계율을 얻으며, 좋은 계율을 얻으며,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우리에게 복과 선악과 공덕을 쌓게 해줄 수 있는 훌륭한 계율, 좋은 계율을 이제 저절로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처럼 막 억지로 계율을 지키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이미 태어날 때부터 저절로 계율을 지킬 수 있을 만한 그런 좋은 수행을 할 수 있는 좋은 그릇을 타고 태어난다. 이렇게 이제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좋은 계율을 얻으며, 아홉째는 묘한 지식을 얻고, 묘한 지식, 훌륭한 좋은 지식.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지혜 총명해서 아주 훌륭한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훌륭한 지식을 얻게 되고, 열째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묘한 지혜를 얻는다. 묘한 지혜가 뭘까요? 맞습니다. 깨달음을 뜻합니다. 부처님 가르침의 깨달음의 지혜. 우리가 흔히 반야심경 독송할 때 나오는 반야의 지혜. 그래서 깨달음의 지혜를 얻게 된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이른바 공경하고 합장하면 10가지 공덕을 얻는다는 것이니라. 자, 이렇게 본론이 다 끝나게 됩니다. 부처님께서 이와 같이 수가장자를 위해서 선업과 악업으로 인해서 펼쳐지는 수많은 업보차별에 대해서 부처님께서 법문을 마치십니다. 무엇이 올바른 선업이고 무엇이 나쁜 악업인지, 내가 어떠한 선업을 지어야 행복을 성취할 수 있고 어떠한 악업을 통해서 불행한 결과를 얻게 되는지 그 하나하나에 대해서 그렇게 전체적으로 그 뜻을 이제 간략하게 이제 설명하신 것이 바로 이 업보차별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이 법을 말씀하시자, 이 법, 업보차별경의 가르침이죠. 이 법, 인과 업보의 법을 말씀하시자 수가장자는 부처님에 대한 깨끗한 신심을 얻었다. 깨끗한 믿음을 얻었다. 이제 진정한 부처님의 불제자, 진정한 부처님의 제자가 되었다. 그때 수가장자는 부처님께 머리 숙여 예배하고 절을 올리고 이렇게 아뢰었다. 저는 지금 부처님께 사바제성에 있는 저의 아버지 도제장자 집으로 가주실 것을 청합니다. 여러분, 우리 앞부분 업보차별경 강의 앞부분에 나왔죠? 이 업보차별경이 나오게 된 이유가 바로 수가장자의 아버지였던 요 도제장자가, 아버지 이 도제장자가 죽은 뒤에 개로 태어나게 되잖아요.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저 수가장자의 아버지는 개로 태어났다라는 말을 듣고 수가장자가 열받아가지고 부처님한테 이제 따지러 왔는데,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인과업보의 가르침을 들으면서 마음의 미혹과 의심, 의혹이 싹 사라지고 부처님에 향해서 깨끗한 믿음을 일으키게 되고 진정한 불제자가 되었다. 그래서 이 수가장자가 부처님, 저는 이제 부처님의 진실한 불제자가 되었습니다. 부처님, 이제 저희 집으로 오셔서 개로 태어난 저의 아버지 도제장자를 구제해 주실 것을 청하옵니다 라고 이제 청을 올리는 겁니다. 원컨대 부처님께서는 저의 아버지와 일체 중생들로 하여금 영원히 안락을 얻게 하여 주소서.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익을 주기 위하여 잠자코 그 청을 받아주셨다. 그때 수가장자는 부처님 말씀을 듣고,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침묵으로서, 잠자코 침묵으로서 그 청을 받아들이셨다. 수가장자가 그 부처님의 침묵의 의미를 알아듣고 부처님 말씀을 듣고 매우 기뻐하며 예배하고 물러갔다라고 이제 업보차별경을 마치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업보차별경 이제 찬찬히 같이 읽어보면서 또 이제 설명을 들었습니다. 어떻게 이 부처님의 인과 업보에 대한 가르침에 대해서 믿음이 좀 생기셨습니까? 제가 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만 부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다시피 수많은 경전에서 말씀하셨지만 이 세상은 윤회로 이루어져 있고 이 윤회의 세상 속에서 우리의 중생들은 몸과 말과 생각으로 끊임없이 업을 짓고 있으며 그 내가 지은 업보에 의해서 다음 생 다른 모습으로 태어나고 내가 지은 업보의 힘에 의해서 행복과 불행이 펼쳐지게 됩니다. 제가 여기저기서 신도님들께 불자님들께 이런저런 이제 소리를 듣게 되는데 그 많은 신도님들과 불자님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스님, 주변에서 그 윤회는 없다, 업보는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이렇게 머리를 깎으신 스님이나 혹은 불자님들 중에서도 윤회를 부정하거나 인과업보를 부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스님들이 그런 얘기하면 저희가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라는 얘기를 듣고 제가 소스라치게 깜짝 놀랐어요. 아니, 어떻게 부처님 제자인 스님이 윤회를 부정할 수 있고 인과업보를 부정할 수가 있지? 아, 물론 깨달은 자 입장에서는 윤회가 없어요. 깨달은 자 입장에서는 업보가 없어요. 단 이거는 깨달은 자 입장에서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제가 늘 여러분들께 당부드리지만 사람의 말에 의지하지 말고 오로지 부처님 말씀에 의지하십시오라고 늘 당부드리지 않습니까? 부처님 대승경전에 이미 수없이 나오는 내용이지만 지금은 말법 시대이기 때문에 부처님의 법이 쇠퇴하는 시대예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이미 예언하셨지만 이 말법 시대가 되면 부처님의 가르침을 부정하는 그런 존재들이 굉장히 많이 출현하게 된답니다. 그런데 부처님 경전에 보면 팔만대장경에 초기 경전에서 대승경전에 이르기까지 경전과 부처님의 계율에 대해서 설해놓고 있는 율장과 그리고 부처님의 경전과 율장을 해석하고 있는 논장에 이르기까지 경율론 3장 팔만대장경에 한결같이 부처님께서 윤회에 대해서 항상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윤회에 대해서 이야기하셨고 항상 이 인과업보에 대해서 부처님께서 간곡하게 이야기하시면서 심지어 석가모니 부처님 과거 전생 500생 동안 부처님께서 겪으셨던 석가모니 부처님 전생 이야기까지 경전에 다 이렇게 서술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국의 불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금강경에도 윤회 이야기가 나오고 법화경에도 윤회 이야기가 나오고 수많은 초기 경전에서 대승경전까지 윤회와 인과업보에 대한 가르침이 항상 부처님께서 간곡하게 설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윤회가 없고 인과업보가 없다고 한다면 도대체 우리는 무엇을 믿고 무엇을 의지해야 되겠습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말도 믿지 마시고 다른 사람 말도 믿지 마십시오. 오직 부처님 경전, 부처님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물론 제가 한 말이 다 옳은 얘기는 아니고 저도 너무나 부족한 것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제가 입을 열어서 이렇게 설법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부끄러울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부처님께 받은 은혜를 조금이라도 갚기 위해서 부처님의 은혜를 갚는 가장 좋은 방법, 부처님의 은혜를 갚는 가장 최고의 방법이 무엇인가 라고 부처님의 말씀, 경전에서 살펴봤을 때 법공양, 부처님의 법을 중생들에게 널리 공양하는 법공양이야말로 가장 부처님 은혜를 갚는 최고의 방법이다라는 것을 경전에서 이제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번 생에 조금이라도 부처님 은혜를 갚으려면 부처님 법을 내가 조금이라도 내 노력과 조금이라도 더 사람들에게 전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어떤 의무감이 생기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마음에 항상 되새기는 게 최대한 최대한 내 생각은 집어넣지 말고 최대한, 그러니까 내 생각이 안 들어갈 수는 없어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하다 보면 결국 저도 제 생각이 들어가거든요. 하지만 최대한 내 생각을 집어넣지 말고 최대한 부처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최대한 쉽게 사람들에게, 불자들에게 전달하자. 그것이 제가 또 이번 생에 저의 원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업보차별경에 나와 있는 이 내용 하나하나를 우리가 완벽하게 실천할 수는 없지만, 단 이 업보차별경과 같은 부처님의 인과업보에 대한 가르침을 뼈마디에 항상 되새기고 되새기면서 내가 과거 전생에 지었던 악업과 죄업과 업장과 업보가 있다면 이번 생에 간절히 간절히 내 업장을 소멸하고, 또한 이번 생에 내가 복과 선업과 공덕을 닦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꾸준하게 수행하고 전진해야 된다. 이것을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복덕과 지혜를 완벽하게 갖추셔서 우리 다 함께 저 과거에 모든 부처님들이 이루셨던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무상정득 정각 위없는 최상의 깨달음을 얻는 그날까지 우리 다 함께 수행 정진하면서 지혜와 복덕을 쌓으면서 공덕을 닦는 그런 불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걸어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불하십시오.